이번 강에서는 파이썬의 함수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인수를 이용해 함수의 입력을 받고 원하는 값을 반환할 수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함수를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프로그래밍 언어들이 그러하듯 파이썬에서도 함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함수는 여러 개의 문장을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을 하며 사용자는 프로그램에서 필요한 일을 하는 함수를 정의하거나 이미 정의되어 있는 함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함수는 프로그램 실행 중 한 번 혹은 여러 번 호출될 수 있으며 매개 변수를 이용해 다른 값으로 호출할 수 있고 함수 내부에서 다른 함수를 호출할 수도 있습니다. 함수가 종료되면 함수를 호출한 곳으로 결과값을 전달하고 함수를 호출한 다음 다음 문장을 수행합니다. 이와 같은 함수의 특징은 프로그램을 구조적, 논리적으로 만들어주고 규모가 큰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 필요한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함수는 우리가 직접 만들 수도 있고 이미 파이썬에 내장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파이썬에 내장되어 있는 함수로는 이미 2강에서 사용을 했던 타입 등이 있습니다. 파이썬 내장 함수로만 프로그램을 만들 수도 있지만 파이썬 내장 함수는 프로그램 작성에 필요한 기본적인 함수만을 제공하기 때문에 대부분 사용자가 필요한 함수를 직접 정의하여 프로그램을 만듭니다. 파이썬에서 함수를 선언하는 방법은 다른 프로그램 언어와 약간 다릅니다. 함수 선언은 def로 시작해서 콜론으로 끝내고 함수의 시작과 끝은 코드의 들여쓰기로 구분을 합니다. 시작과 끝을 명시해주지 않습니다. 비주얼 베이직처럼 begin, end로 함수의 시작과 끝을 정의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함수 선언을 헤더 파일에 미리 선언하거나 인터페이스, 구현과 같은 부분으로 나누지 않고 함수가 필요할 때 바로 선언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Def는 함수 객체를 만들겠다는 키워드입니다. 파이썬에서는 변수, 클래스는 물론 함수도 객체로 취급됩니다. 이어서 함수의 이름과 인수들을 적고 콜론을 사용해서 함수 선언을 마칩니다. 구문은 함수가 하는 일에 대한 구문들을 적는 부분입니다. 파이썬에서는 블록의 개념을 들여쓰기로 사용하기 때문에 구문 부분들을 적을 때 반드시 들여쓰기를 해야 합니다.
Return은 함수를 종료시키고 값을 전달하는 데 사용합니다. Return문이 없어도 함수 구문의 마지막에 다다르면 함수가 종료되고 호출했던 곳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이때 함수는 None을 return하게 됩니다. Def문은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함수 객체를 만드는 구문입니다. 오른쪽 예제에서 생성된 함수는 두 개의 인수를 받으며 입력받은 인수를 곱해서 결과를 반환합니다. times라는 이름은 생성된 함수 객체의 reference가 됩니다. 그럼 함수를 선언하면 파이썬 내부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선 메모리 공간 어딘가에 함수 객체가 생성됩니다. 여기서 생성된 객체는 메모리 주소 021098A0으로 가정합니다. 그리고 times라는 이름의 reference가 생성되는데 이는 방금 생성된 함수를 가리킵니다. 우리가 함수의 이름이라고 알고 있는 times는 사실 함수가 생성될 때 기본적으로 함수 객체를 참조하는 reference입니다. 이 함수 reference는 다른 변수에 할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혼동해서는 안 되는 점이 위 구문을 실행하면 함수 객체가 복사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reference만 복사된다는 것입니다. 예제와 같이 myTimes도 times와 같은 함수 객체를 가리키기 때문에 동일한 함수를 호출한 것 같은 효과를 냅니다. 함수에서 return은 함수를 종료시키고 해당 함수를 호출한 곳으로 되돌아가게 합니다. Return은 어떤 종류의 객체도 돌려줄 수 있습니다. Return은 오직 한 개의 객체만 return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제처럼 여러 개의 값을 할당해서 반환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정확히 말하면 여러 개의 값을 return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의 값을 하나의 tuple 객체로 만들어서 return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문상 여러 개의 값을 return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제에서는 swap 함수의 실행 후 return 값으로 tuple 객체가 return되는 예입니다. Return을 사용하지 않거나 return만 적었을 때에도 함수가 종료되며 이때 return 값으로 None 객체를 넘겨줍니다. 예제 코드에서는 setValue에 명시적으로 return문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함수가 실행되면 None 객체가 return되며 return value에는 None이 할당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파이썬에서 인수는 reference를 이용해서 전달합니다. 하지만 C나 C++에서의 참조에 의한 호출과는 다른데 호출자가 전달하는 변수가 변경 가능 변수일 때와 변경이 불가능한 변수일 때 내부에서 처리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변경 불가능한 변수에 대한 예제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sum1을 호출하면 a, b의 reference가 전달됩니다. sum2 함수를 호출하면 똑같이 a, b가 전달되는데 sum2 내부에서 전달받은 변수의 값을 할당하려고 합니다. 이 경우 파이썬에서는 a 변수에 값을 할당하는 것이 아니라 1이라는 값을 가진 객체를 생성하고 이를 가리키는 reference를 x에 저장합니다. 좌측은 sum2 함수가 호출됐을 때의 상태, 우측은 sum2 함수의 x는 1 구문이 실행됐을 때의 상태입니다. 변수 x는 전역 영역에 10을 가리키고 있지만 x는 1이 실행되면 1이라는 instance가 만들어지고 x가 2를 가리킵니다. 결국 x는 1이라는 구문이 실행되면 x값이 호출자 내부의 객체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함수 내부에 새로 생긴 객체를 가리키게 됩니다. 앞페이지 예제의 sum2 함수는 정수형 변수를 인수로 받는데 이는 함수에서 변경할 수 없습니다. 이를 변경 불가능한 변수라고 합니다. 그러나 변경 가능 변수일 때는 내부 동작이 약간 다릅니다. 예제를 보시겠습니다. change라는 함수 내부에서는 입력인자 x의 첫 번째 아이템을 h로 바꾸는 동작을 합니다. wordlist라는 리스트에 jam을 넣고 change 함수를 수행했더니 첫 번째 아이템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스트는 변경 가능 변수 타입이고 그렇기 때문에 wordlist 값을 변경시킬 수 있었습니다. change 함수 내에서 x0은 h가 실행되면 값이 변경이 되는데 이는 실제 데이터가 있는 주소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변경이 가능한 객체의 값을 바꾸면 그 객체를 참조하는 다른 reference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만약 함수 내부에서 변경을 해도 호출자의 객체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려면 아래쪽 예제와 같이 복사해서 사용을 해야 합니다. 입력받은 인수를 깊은 복사를 해놓고 그 후에 첫 번째 아이템을 변경합니다.
이렇게 하면 change 함수에 word list를 넣고 수행해도 본래의 word list가 변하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변수를 사용하려면 한 가지 꼭 알아야 할 법칙이 있습니다. 바로 scoping rule인데 만약 scoping rule을 잘 모르고 변수를 쓰다가는 에러가 발생하거나 엉뚱한 값이 출력될 수 있습니다. 우선 이름 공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름 공간은 프로그램에서 쓰이는 이름들이 저장되는 공간입니다. A는 1, 2, 3이라고 변수를 선언하면 1, 2, 3이라는 값을 가지는 리스트 타입의 객체가 메모리 공간에 생기고 이를 A라는 이름을 가지는 reference가 가리키게 됩니다. 이 A라는 이름은 이름 공간에 저장이 되고 이후 A라는 이름을 가지고 1, 2, 3 값을 가진 리스트 타입의 객체에 접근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름은 미리 생성되지 않고 값이 치환될 때 만들어지기 때문에 생성된 이름은 이름 공간에 저장돼서 변경, 삭제, 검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함수는 별도로 이름 공간을 갖습니다. 함수 내부에서 사용되는 변수는 일단 함수 내부의 이름 공간을 참조합니다. 만약 함수 내부의 이름 공간에서 이름을 찾지 못하면 상위 이름 공간에서 이름을 찾습니다. 이때 함수 내부의 이름 공간을 지역 영역, 함수 밖의 영역을 전역 영역이라고 부르고 파이썬 자체에서 정의한 내용에 대한 영역을 내장 영역이라고 부릅니다. 이름을 검색하는 규칙이 있는데 지역, 전역, 내장인 순서로 이름을 검색합니다. 이 규칙을 이니셜을 따서 LGB 규칙이라고 부릅니다. func에서는 함수 안에 정의되지 않은 x라는 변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지역에 해당 이름이 없으니 전역으로 검색 영역을 확장하고 전역에 x를 사용하게 됩니다. func2에서는 지역에 x가 정의되어 있으므로 지역 영역의 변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만약 지역 영역에서 전역 영역의 변수를 사용하고 싶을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실제로 이런 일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이럴 땐 글로벌 선언문을 사용하면 됩니다. 글로벌로 변수를 선언하면 전역 영역에 포함된 이름이라도 지역 영역에서 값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파이썬에서는 몇 가지 특별한 인수 모드를 제공하는데 기본 인수값, 키워드 인수, 가변 인수 리스트, 정의되지 않은 키워드 인수 처리가 있습니다.
우선 기본 인수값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가 호출할 때 인수를 지정해주지 않아도 기본값이 할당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함수 호출 시 인수를 넣지 않으면 기본값으로 설정된 값을 사용하지만 인수를 입력해주면 입력한 값을 사용합니다. 예제를 보시면 A 값이 입력되지 않아도 10으로 할당되고 B 값이 입력되지 않아도 20으로 할당되어 200이 리턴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인수 이름으로 값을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C와 C++과는 다르게 변수의 이름으로 특정 인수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C와 C++에서는 반드시 변수의 전달 순서를 맞춰야 하지만 키워드 인수를 지원하는 파이썬에서는 예제와 같이 인수를 지정해서 순서와 상관없이 혹은 가독성 있게 인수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기본 인수값과 마찬가지로 일반적으로 키워드 인수는 일반 인수 뒤에 위치합니다. 키워드 인수 이후에는 순서에 의한 인수 매칭을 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함수들은 처음 선언할 때 정해진 숫자의 인수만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함수 호출 시 인수의 개수가 정해지지 않은 가변 인수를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스타를 함수 인수 앞에 붙이면 정해지지 않은 수의 인수를 받겠다는 의미입니다. 가변 인수 리스트는 입력받은 인수들을 tuple에 저장합니다. 함수 내에서 입력받은 인수는 예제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제에서는 가변 인수 리스트를 가지고 합집합을 만드는 함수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인수 AR이 가변 인수 리스트입니다. 스타 스타를 붙이면 정의되지 않은 인수를 dictionary 형식으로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이 또한 파이썬의 특별한 인수 전달 방법으로 인수들을 dictionary 형식으로 만들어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큰 매력입니다. 아래 user URI builder는 URL을 생성하는 함수입니다. 이 함수를 사용하면 사용자가 입력하는 인수와 이름과 값이 바로 URL로 변환됩니다. 물론 위의 기본 인수 전달 방식이나 가변 리스트 방식으로도 처리할 수 있지만 정의되지 않은 인수를 처리하는 방법은 독특한 장점을 제공합니다. URI builder 함수에서 정의되지 않은 인수 처리 방식을 사용했기 때문에 사용자는 함수 인수의 제약 없이 URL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정의되지 않은 인수를 받는 부분은 인수들 중 가장 마지막에 와야 합니다.
함수는 사실 이름이 없이 객체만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기본 reference를 이름이라고 말하고 있었죠. C나 C++에서 함수는 반드시 이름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파이썬에서는 이름이 없고 함수 객체만 존재하는 익명 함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필요한 곳 어디서나 쓰일 수 있는 함수이고 return 구문을 적을 수가 없습니다. 보통 함수와 마찬가지로 여러 개의 인수를 입력받을 수 있고 return 구문을 적지 않아도 하나의 return 값을 돌려줍니다. 이러한 함수를 바로 람다 함수라고 합니다. 람다 함수는 한 줄 실행한 결과값이 바로 return 값이 됩니다. 이름도 없는 함수를 어디에 쓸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의외로 람다 함수는 적용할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 한 줄의 간단한 함수가 필요한 경우나 프로그램의 가독성을 위해서 혹은 함수를 인수로 넘겨줄 때 람다를 쓸 수 있습니다. 함수를 다른 함수의 인수로 전달하거나 함수가 크고 복잡할 경우 기존의 방법처럼 함수를 선언하고 사용하는 것이 맞지만 간단한 함수일 경우 람다를 사용하는 것이 편리할 때가 있습니다. 재귀적 함수 호출은 함수 내부에서 자기 자신을 호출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제처럼 변수를 조금씩 변경하면서 연속적으로 반복된 연산이 필요할 때 사용합니다. factorial이라는 함수는 내부에서 자기 자신을 호출합니다. 하지만 그냥 호출하는 것이 아니라 인수를 1씩 감소시키면서 호출합니다. 결국 x는 1이라는 조건을 만족할 것이고 그때 1이 리턴되면서 연산의 결과가 누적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패스 구문은 함수 및 클래스의 method에서 아무런 동작도 수행하지 않습니다. 예제 코드를 보겠습니다. 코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while문을 계속 반복을 하게 됩니다. 패스는 말했던 것처럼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만약 패스를 사용하지 않고 while문을 계속 동작하게 하려면 무의미한 코드가 계속 실행돼야 합니다. 하지만 패스 구문을 적어주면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다음 while문을 실행합니다. 왜 쓸데없는 구문을 만들어 놓았는지 의문을 가질 수 있겠지만 패스는 자주 쓰이는 구문입니다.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함수, 모듈, 클래스를 만들어야 할 경우가 있는데 이때 패스가 사용될 수 있습니다. 즉, while true만 있는 경우나 클래스, temp나 있는 경우 구문 에러가 발생하기 때문에 패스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C와 C++에서 특정 함수를 어떻게 사용할지 모를 때 보통은 API 문서에서 함수를 찾습니다. 하지만 파이썬에서는 API 문서를 찾아볼 필요도 없이 help 함수로 어떤 값을 매개 변수로 받는지, 어떤 값을 리턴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Help print를 실행하면 print 함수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내장 함수들은 모두 help를 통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리눅스나 유닉스에 익숙하신 분들은 man 명령어가 떠오를 것입니다. 내장 함수뿐만 아니라 프로그래머가 직접 만든 함수에도 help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직접 생성한 플러스 함수도 help를 통해서 함수의 설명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기본적인 설명뿐이라 뭔가 부족해 보입니다. 생성한 함수에 자세한 설명을 더 추가하고 싶을 땐 __ doc __ 속성을 이용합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듯 파이썬은 모든 것이 객체입니다. Doc 속성은 모든 객체의 부모인 object에 포함된 기본적인 속성으로 주로 객체에 대한 설명을 적는 데 사용합니다. 예제의 첫 줄과 같이 doc 속성에 직접 설명을 적을 수도 있지만 함수를 생성할 때부터 doc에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함수 처음 시작에 쌍따옴표 혹은 쌍따옴표 3개를 이용해서 설명을 적으면 함수 객체가 생성될 때 자동으로 doc에 앞에서 적은 내용이 저장됩니다. 리스트, tuple, 문자열과 같은 순회가 가능한 객체는 iterator라는 특별한 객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Iterator는 순회 가능한 객체의 요소에 순서대로 접근을 할 수 있는 객체입니다. Iterator에는 객체의 첫 번째 요소를 가리킵니다. 그런 다음 iterator 안에 __ next __ method를 실행합니다. 이 method는 내장 함수 next를 사용해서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Next는 현재 iterator가 가리키는 객체의 요소를 반환하고 객체의 다음 요소로 iterator를 옮깁니다. For 구문은 stop iteration 예외를 만날 때까지 반복적으로 next를 수행합니다. 결국 for문은 iterator를 이용해 객체의 첫 번째 요소부터 마지막 요소까지 순회하게 됩니다. Generator는 iterator를 만드는 간단하고도 강력한 도구입니다. Generator를 이해하려면 우선 함수의 동작 원리를 알아야 합니다. 함수가 호출되면 지역 변수와 코드가 스택에 적재되고 코드를 수행합니다. 그리고 함수가 끝나면 결과값을 호출한 곳에 넘겨주고 함수 객체는 스택에서 사라집니다. 함수의 return 대신 yield를 적어주면 함수를 끝내지 않고 호출한 곳에 값을 전달합니다. 간단한 예제를 보겠습니다. reverse 함수는 반복문에 의해서 4번 호출됩니다. yield는 호출한 곳에 값을 돌려주지만 함수는 메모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번 reverse 함수가 호출되면 가장 최근에 호출된 상태로 실행됩니다. 만약에 yield 대신 return을 사용했다면 F만 4개가 출력됐을 것입니다. 다른 generator 예제를 보겠습니다. ABC가 실행되면 generator 객체가 반환됩니다. 함수의 상태가 그대로 보존되기 때문에 for문의 순회 인덱스가 초기화되지 않아 ABC를 순서대로 반환할 수 있습니다. 함수의 상태를 그대로 보존시키고 다시 호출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iterator 객체를 만들 때 매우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함수를 이해하고 인수를 입력받아 원하는 값으로 반환할 수 있습니다. 함수의 인수 전달 과정을 이해하고 scoping rule을 이해하며 여러 가지 인수의 사용법을 숙지했습니다. 또한 여러 종류의 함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람다 함수, iterator, generator의 사용법을 학습했습니다.